세계에 수많은 자동차들이 다니지요. 정말 많은 자동차들이 다닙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차를 만들고 판매한 회사가 있어요. 안타깝게도 현대기아는 아니고요. 저 일본의 도요타라는 회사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별로 보이지 않은데 아마 동남아 여행 다녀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거의 모든 차가 저 회사 차입니다. 일본 차예요. 근래 한 20년 동안 세계 1위를 놓친 적이 거의 없는데 2011년, 2012년에 미국 제너럴 모터스에게 1등을 내준 적이 있어요. 너무 이제 1등을 막 계속 쭉 하다 보니까 이분들이 타성에 젖은 거죠. 품질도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 소비자들이 외면하게 됩니다. 그때에 이제 아키오라는 사장이 이제 사장님이 되면서 우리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자, 자동차의 기본으로 돌아가자 해서 힘을 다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문제되는 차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무려 1000만 대, 1000만 대, 1000대가 아니라 1000만 대를 리콜합니다. 이 리콜이라는 것은요, 무료로 고쳐준다라는 거예요. 전 세계에 흩어진 1000만 대의 그 차량을 고쳐줄 때 재정적으로 엄청난 손해가 있겠지요. 그거 불사하고 가는 거예요. 품질과 기술, 이 두 가지에 사활을 걸기로 합니다. 그래서 자동차가 잘 가고 서고 고장이 안 나는 튼튼한 차, 그리고 이 환경에, 친환경에 어울릴 수 있는 차. 그래서 시작된 것이 하이브리드 차예요. 하이브리드 차. 이제 요즘에 우리나라가 막 유행하고 있는데 이미 일본은 이것을 시작했던 거죠. 일본을 썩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런 기술력 하나만은, 그런 정신력은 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도요타가 다시 세계 1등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요. 기본으로 돌아가자, 근원으로 돌아가자. 라틴어로는 ad fontes인데요. 이 표현은 우리 교회적인 표현일 뿐만 아니라 어디에서든 드러나고 있는 사회적인 용어이지요. 특별히 르네상스 시대, 16세기 르네상스 시대에 이 주장이 아주 요소에서 요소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 기독교 종교개혁에서 이 주장을 하게 되었지요. 중세 기독교 가톨릭이지요. 수많은 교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교리가 교리를 만들고 이 교리를 지키기 위해서 또 다른 교리를 만들고 그러다 보니 황당한 교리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면죄부예요. 그 당시 성 베드로 성당을 짓기 위해서는 막대한 예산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예산을 충당하기 위해서 고안해낸 것이 면죄부예요.
이 헌금함에 헌금을 드리면 헌금이 떨어지는 그 순간 연옥에 있던 당신의 부모님이 천국으로 슝 하고 가게 됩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laughs> 교리를 만들어서 사람들을 미혹하게 됩니다. 여러분, 미혹을 한번 당하면요, 한 개인이 뿐만 아니라 조직, 나라, 그 당시 거의 유럽 전체를 섬겼던 카톨릭 교회마저도 정신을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종교개혁가들이 외칩니다. 근원으로 돌아갑시다. 기독교의 근원은 성경이죠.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그래서 종교개혁 5대 강령 중에 첫 번째가 오직 성경, 오직 성경입니다. 그리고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모든 다섯 가지의 강령이 결국에는 말씀에서 시작이 되는 거죠. 창세기 1장 1절 말씀이 있습니다. 보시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예산을 들여 창조하시니라. 그거 아닙니다. 말씀으로 창조를 하시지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물을 지으셨다라는 이 말씀이 저는 너무 좋습니다. 세상의 그 어떠한 종교도 어떤 신도 천지를 만들었다라고 당당하게 외치는 신이 없어요. 왜냐하면 다 사람이 만든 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들에게는 미안하지만 그들의 종교와 신은 허상임을 이 한 절만 읽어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못지않게 놀라운 말씀이 요한복음 1장 1절에 있어요. 우리 함께 볼까요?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태초에 뭐가 있었다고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고 그 하나님은 바로 성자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지으시고 오늘에 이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는 어떤 인간적인 전통, 규례, 규범보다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셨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통교회는 어떠한 교회인지, 이단, 신천지는 어떠한 교회인지 이 말씀을 전체 꾸준히 읽다 보면 깨달아지는 거죠. 너무 두꺼워서 힘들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태어나서 하늘나라 갈 때까지 성경 한 번은 좀 읽고 가야지 않겠어요? 성경 한 번은 좀 읽어야죠.
모든 프로그램, 모든 시스템, 어떠한 시스템이든지 교회의 시스템은, 교회 프로그램은 이 말씀을 근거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의외로 하다가요, 이 곁길로 가게 돼요. 그리고 이 곁길로 너무 가다 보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교회 조직이 중요하고 사람의 목소리가 커지고 예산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에 가득 차게 되면 마치 중세교회처럼 엉뚱한 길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돌이키기 어려운 일까지 생기게 되는 거죠. 마치 가랑비에 속옷 젖듯 조금씩 조금씩 젖어드는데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있는 상황에 이를 수 있는 거죠. 요시야는 주전 640년 남유다의 16번째 왕이 됩니다. 이미 이 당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고요. 남아있는 유다마저 바벨론, 앗수르, 애굽에 의해서 요동치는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지요. 나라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도자들은 백성들을 돌보지 않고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데 급급했어요. 이 어려운 시국에 요시야가 왕이 되는데 몇 살에 왕이 되었을까요? 1절 봅니다. 1절. 역대하 34장 1절이에요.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8세라, 8살이었다는 거죠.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2절 같이 볼까요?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8살 초등학교 1학년 나이에 어떻게 왕의 일을 감당합니까? 그때는 그냥 코 흘리며 엄마 따라다니기도 바쁜 나이인데 하나님께서 신실한 신하들과 함께 세워주셨고요. 그리고 이때부터 그가 성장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왕의 모습을 만들어갑니다. 2절에 세 가지로 정리를 하고 계세요. 31년간 사역을 하면서 첫째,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였다. 정직하였다. 둘째, 다윗의 길로 갔다. 신실한 믿음의 길로 갔다라는 거죠. 셋째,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가 사명을 완수하게 되지요. 더 놀라운 것은요, 오늘 성경에 해를 거듭할수록 그의 믿음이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 3절 가볼게요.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왕위에 있은 지 8년, 아까 몇 살에 왕이 됐다고요? 8살. 그럼 8 더하기 8은 16. 굉장히 어려운 수학이죠. 여러분 16살 중3이에요. 중3. 중3 아들들 키워보셨어요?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밥 먹어라.
좀 더 먹어봐. 좀 이렇게 하는 게 어때? 싫어요. 됐어요. 어려워요. 그럴 그때 누구를 찾았다고요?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라는 거죠. 그리고 재위 12년에 8 더하기 12는 20, 20. 여러분, 우리 치매 안 걸리려면 계속 이런 거 덧셈 뺄셈 하셔야 돼요. 20살 때에 여러분 20살, 청년 20살 때 가장 이 혈기가 왕성할 때잖아요. 세포 분열이 가장 심할 때예요. 요즘은 유튜브하고 언론에서 너무 술을, 쾌락 이런 것을 좀 조장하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픈데, 그곳으로 향하지 않고 하나님 싫어하는 것들을 제거합니다. 우상들을 제거합니다. 참 이쁘죠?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예뻤을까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만 골라서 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그의 나이가 자라며 신앙도 함께 성장하였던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원하세요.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 볼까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믿는 것을 하나로 하라. 머리로 아는 것과 가슴으로 뜨거워지는 것을 하나로 하라. 그래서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는 신앙의 모습이 건강한 신앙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요, 주님을 아는 순간부터 계속 성장해야 돼요. 자라야 돼요. 머리만 커져서도 안 돼요. 감성적인 모습만 커져서도 안 되고요. 주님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건강한 믿음의 모습으로 자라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10년 전의 모습, 20년 전의 모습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이상하게 우리 교회 식구들은 안 그럴 거예요. 안 그런 거라 믿고 제가 좀 예를 들게요. 10년 되고 20년 되었는데도 신앙생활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주일날 교회 가는 게 쉽지가 않는 분들이 계세요. 날씨가 추워져요. 가기 싫다. 비가 와요. 더 가기 싫다. 취미활동하러 가야 되는데 더더욱 가기 싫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성경에는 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 많아요? 술 취하지 말라, 미워하지도 말아라, 우상 숭배하지도 말아라. 예배는 또 왜 그렇게 많아요? 주일, 금요, 수요, 새벽. 그냥 아예 부흥회 오세요 해도 아유 그런 건 다른 분들이 가는 거죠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바이블 아카데미 뭔 또 성경을 그렇게 그냥 읽으라고 하세요.
죄송합니다만 이런 생각을 만약에 조금이라도 갖고 계시다면, 조금은 있겠죠. 근데 점점 이 생각이 크시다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성장하고 있는 믿음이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체되거나 퇴보되거나. 똑똑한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구원받았으면 됐지 뭘 또 그렇게 성장을 해야 합니까? 그런데 주님께서요, 왜 그래야 하는지 에베소서 4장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같이 봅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린아이, 여기서 어린아이는 영적 어린아이지요. 영적 어린아이가 되지 않고 강건한 믿음으로 살게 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영적 어린아이가 되면 세상의 속임수, 간사한 유혹 이런 거에 의해서 흔들리는 거예요. 흔들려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매번 흔들려 보세요. 우리도 힘들고 주님도 답답해 하시겠죠. 신천지인지 이단인지 정통교회인지 구분을 제대로 못하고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여기도 가보고 답답하신 겁니다. 답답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되어야죠. 우리의 믿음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성장하는 믿음이 되어야죠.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시야는 그렇게 믿음이 성장했어요. 그러던 28살이 됩니다. 성전을 보니까 성전이 많이 부서졌어요. 이 부서진 성전을 다시 보강공사 명령을 내리지요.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자, 15절 봅니다. 15절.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대제사장 hil기야가 공사를 하는 중에 성경책 모세오경을 의미합니다. 모세오경을 발견했어요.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성경이 너무 귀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귀하니까 어떤 대제사장이 이거를 잘 숨겨놓습니다. 성전 어디엔가. 왜냐하면 그 당시에 수많은 외적들이, 적들이 침입을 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이 너무나 소중하니까 이것을 사람들 모르는 곳에 잘 모셔두었는데 이 숨겨둔 제사장이 돌아가시고 나면 이 성경을 어디에 뒀는지 못 찾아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공사를 하다가 찾게 된 거죠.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사반, 서기관 사반에게 주었어요. 서기관은 말씀을 연구하고 기록하는 사람이에요. 그가 다시 이제는 왕에게 전달을 합니다. 18절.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성경 말씀을 찾았습니다. 그랬더니 요시야가 읽어보세요 해서 사반이 읽어 내려갑니다. 그때 성령님의 감동이 가득히 임했어요. 왕의 반응입니다. 99절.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자기 옷을 찢습니다. 왜 찢었겠어요? 너무나 감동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 되는데 부족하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칭찬하실 믿음이었잖아요. 성전도 수리하고 우상도 부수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찾았던 요시야인데 말씀을 보니까, 기준인 말씀을 보니까 부족하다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백성들을 믿음으로 제대로 이끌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가 마음을 찢듯 옷을 찢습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때로는 옷을 찢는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제일 위험한 신앙의 모습이 뭐냐면 이 정도면 됐지. 여러분, 이 정도면 됐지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칭찬이어야 돼요? 누구의 평가여야 돼요? 하나님의 평가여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래, 그만하면 됐다, 이렇게 하셔야죠. 내가 아유, 이 정도면 됐어요, 하나님 그냥 이렇게 살래요 하는 거는 죄송합니다만 하나님의 마음에는 흡족하지 않는 믿음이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믿음의 그 수준이 있어요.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이 바로 말씀이 되어야 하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 인생의 답을 찾아야죠. 답을 찾기 위해서 고민해 보셔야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21절 같이 봅니다. 21절 시작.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아멘. 여호와께 물으라. 왕이 명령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읍시다. 하나님께 물읍시다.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이러다가 이러다가 하나님의 진노가 두렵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 주길 원하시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멀리 계속 떠나면은 어쩔 수 없이 때로는 진노를 주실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물으셔야 돼요. 누구한테요? 하나님께 물으셔야 돼요. 제가 제일 안타까운 건 비슷한 수준을 가지신 분에게는 묻지 마세요. 그분의 생각이나 나의 생각이나 같아요. 별 물을 필요가 없어요. 정말로 신실한 분에게는 정말로 저분에게 나아가면 답을 좀 얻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예, 물어보세요. 그런데 더 합당한 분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 어떻게 물어보면 될까요? 하나님, 오늘 밤에 꿈에 나타나셔서 알려주세요. 이거는 새가족일 때고요. 여러분, 행여 꿈에 알려주셨는데 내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개꿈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나의 삶의 모습을 그 기준에 맞춰야죠. 때로는 내가 잘못 가고 있구나 생각될 때가 있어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레미야 6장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길을 가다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 알아보고 하나님, 제가 그 길을 가는 것이 맞습니까? 하고 맞는 길로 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평강을 얻게 되는데 싫어요. 아, 내 맘대로 갈래요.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새가족이 우리 교회에 대한 좋은 소식을 들었어요. 광양제일교회 가면 예배가 은혜가 넘치더라 해서 우리 교회를 가려고 하는데 길이 애매해요. 아, 뭐 큰 길가에 가면 있겠지 했는데 잘못해서 순천 쪽으로 가요. 표지판이 순천으로 나와요. 그럼 뭔가 불안감을 느끼고 내비게이션을 켜든지 길을 잘 아는 사람에게 물어봐야 되잖아요. 근데 고집을 부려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그러면 어디만 나와요? 계속 순천만 나오죠. 그럼 등에서 땀나요. 손에서 땀나요. 떨려요. 그런 평안이 없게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면 그 길에 하나님의 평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기준이 뭐예요? 방향을 가르쳐주는 그 방향 키가 바로 말씀인 것이지요. 말씀입니다. 내 생각, 내 고집, 내 판단으로, 내 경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넘쳐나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개인도 힘들지만 한 나라가, 큰 종교가 방향을 바꾸는 게 쉽지가 않아요. 카톨릭이 그랬어요.
카톨릭이 그랬어요. 그래서 1517년 10월 31일 루터는 비텐베르그 성당에 95개의 카톨릭이 잘못 가고 있는 것을 기록한 것을 이제 문에, 비텐베르그 성당 문에 붙이게 되죠. 어느 문이었냐면요, 다음 그림 보여주시면 저 문입니다. 저 문 앞에 그 방금 보여드린 95개의 이 세세하게 기록된 것을 붙였어요. 지금 저 성당에 가보시면 저 문에 저 기록들을 새겨놨다고 합니다. 그 성당이 어떻게 생겼냐면 저 성당이에요. 뭐 화려하지도 않고 엄청 큰 성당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 저 행동은 목숨을 건 행동이었어요. 그 당시 루터는 일개 신학 교수였고요. 카톨릭, 유럽 전체를 다스리고 있는 카톨릭과의 싸움이었어요. 여러분, 그게 어떻게 감당이 되겠습니까? 어떻게 저 일을 이루어 가겠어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소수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기는 했지만 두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럴 때 기록한 찬송시가 아까 찬양대에서 불렀던 찬송가 585장입니다. 루터가 직접 작곡도 했어요. 아, 대단한 분이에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우리 주님만이 강한 성이고 방패와 병기가 되시는데 사단 마귀는 여전히 여전히 모략과 권세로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누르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우리의 삶을 황폐하게 하는 것이지요. 그 사단을 누가 대적할 수 있을까요? 자, 그 1절 질문에 누가 당하겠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2절이에요. 내 힘만 의지할 때는, 나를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우리는 힘과 능력이 없어요. 이 사단의 엄청난 공격 앞에 전쟁도 일으키게 하죠. 나라의 안에 갈등을 분열하게 하죠. 이 상황 속에서 나의 힘은 전 너무나도 미약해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싸우시는 거예요. 자, 3절이 결론입니다. 이 땅의 마귀들 끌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겁내지 말고 서시기 바랍니다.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사단의 공격이 있어요. 때로는 질병도 있어요. 친척, 우리 가족이 생명을 잃을 때도 있어요. 재물을 잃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진리이신 우리 주님, 말씀 그 자체이신 주님은 살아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고 영원한 천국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복이 뭘까요? 부자 되는 걸까요? 부귀영화 누리고 건강해지는 거요? 예, 이것도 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 8가지의 복은 이런 거다라고 말씀하시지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 복이 있다. 애통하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 온유한 사람들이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복이 있다. 긍휼히 여기는 사람들, 마음이 청결한 사람들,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복된 사람들이야 라고 말씀하세요. 이 8가지 중에 돈이 많아야 복이 있지는 없습니다. 없어요. 여러분, 두 번 의에 대해서 말씀하셨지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들, 그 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 안에서 만족하는 사람들, 주님 안에서 복을 누리는 사람들, 그 주님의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개혁이에요. 곁길로 가고 있는 나를 그 기준을 맞추는 거예요. 군대용어로는 0점을 조절한다고 하죠. 그것을 맞추는 거예요. 조절하는 거예요. 내가 기준으로 바로 가고 있는지, 내가 길을 바로 가고 있는지 다시 맞추는 거예요. 오늘 광화문에서 200만이 모인대요. 뭐 필요하다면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루터는 혼자 했어요. 혼자 했어요. 그리고 동역자들이 모였어요. 나를 주님 주신 그 말씀에 기준에 맞춰서 내가 변화될 때, 내가 개혁되어질 때 참된 종교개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대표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되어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말씀이신 예수님으로 만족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제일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와 우리 교회, 온 열방에 있는 교회들이 오직 말씀 안에 바로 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